가자.
가자. 어, 어. <laughs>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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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이거 아파요. 벽산님 아파요. 벽산 여섯 시. 벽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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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세 시 많다, 세 시 많다.
어디, 어디, 어디 기절?
벽산, 벽산 여섯 시, 벽산 여섯 시, 벽산. 벽산을 잡아야 돼, 벽산. 이거 벽산이, 아- 벽산이 아파가지고. 아이, 아.
저 디버프, 아유, 진짜. 어.
이거 퍼블이냐?
저는 화장 좀. 아니야, 연장 안 해도 돼.
어, 아파, 아파.
어, 도둑문화 나이스.
그냥 조심하고
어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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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라, 아파라.
세 시 많음, 세 시 많음, 세 시 많음.
네! 네!
어디, 어디, 어디에요? 일 줄게, 일 줄게, 일 줄게. 어디, 어디. 위치 알려주세요. 어, 이동해 놓고.
와, 빠반 끼니까 안 죽어.
어유, 어유, 나 죽는다. 이배 보는 중, 이배, 이배 보는 중, 이배 여섯 시.
몇 시, 몇 시, 몇 시, 몇 시, 몇 시.
이배 여섯 시, 이배 여섯 시.
어, 나이스.
오, 오.
가라, 이거 누워! 가라, 이거.
벽산, 벽산을 때려야 돼. 벽산, 벽산.
이그노.
벽산 다섯 시, 벽산 다섯 시.
가라, 이그노.
아, 소환사다. 가라, 이거.
벽산 가운데, 벽산 가운데 세 시, 벽산 가운데 세 시.
뭐야? 아!
벽산 세 시 쪽, 벽산 세 시 쪽.
뭡니다. 이기고
아니,
오, 뭐야, 뭐,
있나?
가던 보면 디버프 패당인데?
필요. <laughs> 씨.
맞아. 마이 아파. 마음마 보는 중? 마음마 여.
어, 여섯 시, 여섯 시. 마그마 여섯 시. 세 시 많음, 가운데 세 시 쪽 많음.
나 킬 좀 해줘라. 킬 좀 살려주라.
그죠?
몇 시, 몇 시, 몇 시, 벽산 몇 시.
할 수가 없다.
아, 저거 봐라, 진짜.
막 개뚜껑 맞고 있는데 왜 안 죽니?
세 시, 가운데 세 시, 가운데 세 시. 아, 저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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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진영이다. 저 뚜사지잖아, 그 진영.
어우, 씨, 안 죽어, 안 죽어.
<laughs>
안 죽어.
아니, 아카데미 잘 좀 해봐.
사제가 한 명씩 순차적으로 일해.
마그마 열두 시?
어, 드디어 죽었다. 아씨. 답도 없는, 답도 없는 포지션이네, 저기.
어, 너무 빡센데요?
야, 이거 일 코인 하나 전화 넣어야 되나?
왜, 점수, 아니, 잠시만.
일 코인.
점수 이거 뭐야.
야,
<laughs>
와, 벽사.
살려줘.
요정님한테 힐 들어가, 힐, 힐 들어가야겠다. 벽산, 벽산 아홉 시, 벽산 아홉 시.
존나 튀는 중.
어디냐?
와, 숨만 일 대일이고, 씨.
벽산 아홉 시, 벽산 아홉 시 잡아주세요, 벽산.
와, 안 돈다, 진짜. 와,
<laughs>
아, 씨.
조져, 조져. 아카데미 어떻게 된 거야?
<laughs> 이거 맞아?
아,
<laughs> 아니,
아카데미 찐따 같다.
아니, 이거 맞냐고.
무장도 있어.
이별 준비 중 여섯 시.
와, 뭐야,
벽산, 벽산, 벽산.
자, 자증이야, 짜증이 뭐야, 저거.
열두 시.
어, 나이스.
와, 이거, 이거,
아카데미.
콜 한번 해야겠다, 이거.
아, 뭐야, 갑자기 뭐야.
나이스.
나 한 번 안.
콜, 콜이야, 콜.
아, 킬로가 디버프 진짜 뭐야.
<laughs>
자, 안 아파. 아따.
아, 이거 도, 도둑님 밀어줘야겠다. 이거 도둑님이 킬, 아, 킬로 보니까 킬하시네.
어, 벽산
<laughs>
안 뚫려, 저거!
괴물인데요?
뭐야, 뭐야.
네, 도장님, 벽산 막,
입에, 입에 패는 중.
아이!
어, 어우, 아파, 아파, 아파.
벽산 여섯 시, 벽산 여섯 시.
나 야티카는 메타다.
<laughs>
화장 좀.
차징 한 번, 공격 한 번.
아, 이거 맞아, 이거?
네, 아니다.
애들 아홉 시 많음?
어, 헤이 받고 왔어. 벽산 패는 중, 벽산 패는 중.
시, 벽산 몇 시에요?
여섯 시, 여섯 시, 여섯 시. 세 시, 세 시, 세 시 패는 중.
주워 먹기 안 되냐? 주워 먹기, 주워 먹기, 주워 먹기, 주워 먹기, 주워 먹기.
어? 아, 씨.
죽었어, 벽산한테.
어, 이 투사제 안 죽어요.
야, 야, 추사제 이게 어디?
어, 사제 문제가 아니라고.
근데 반짝별 사죄하면 안 돼. 벽산 장판했다가
야, 막, 막 치고 있어, 막 치고 있어.
벽산, 벽산을 바꿔야 돼.
와.
벽, 벽산 치는 중, 벽산!
어, 벽산 있다, 벽산 가운데.
벽산 치는 중이라고!
야, 왜 이렇게 오합지졸이냐, 우리.
<laughs>
오호, 벽산 컷!
어, 나이스. 벽산 컷, 벽산 컷.
오케이, 알겠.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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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개 다굴 맞는 중 왜 아무도 안 와? 오케이, 확인.
나 버섯 한번 써야겠다.
나도 좋아야겠다.
여섯 시 많아요. 벽산 여기 있다, 벽산 여기 있다. 벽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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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산 여섯 시, 벽산 여섯 시.
오케이, 벽산 보러 가는 중. 벽산 쳐!
마그마, 마그마 여기 있어.
아이, 나 개뚜까 맞아. 개뚜까 맞아!
아, 씨.
우리, 문제는 우리도 질러가 <laughs> 별로 없다는 것이다.
상대콜?
어디 몇 시, 몇 시 콜이야? 어, 세 시 콜, 세 시 콜, 세 시 콜, 세 시 콜.
한시 골, 한시 골, 한시 골, 한시 골. 몇이야?
예스.
오케이, 무도가 잡음.
벽산, 벽산, 벽산.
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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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
벽산, 벽산 셋이, 벽산 셋이. 어우, 너 뭐해 놓았지? 몰아, 몰아가는 중, 모르, 모르는 중, 모르는 중, 모르는 중.
벽산, 벽산, 벽산 열두 시, 벽산 열두 시.
와, 씨.
아씨, 타임.
뭐냐.
애들 열두 시 많음, 열두 시 많음.
어, 나 벽산한테 쳐맞아.
<laughs> 세 시 많음, 세 시 많음, 세 시 많음.
셋이, 셋이 확인, 셋이 확인. 가는 중.
사제.
어. 셋이라면서요. 왜 아무도 안 와?
벽산 여섯 시, 벽산 열 시. 열 시, 열 시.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 벽산.
아,
오, 오케이, 오케이.
와, 이 점수차가 진짜 안 벌어진다. 안 주, 서로 안 주는 것 같아.
어, 자중 뭐야.
현주야. 야?
어, 이
와, 여기 바로 앞에 풀했다, 바로 풀했다.
아, 근데,
덕산.
어,
덕산, 덕산, 덕산.
벽산, 벽산. 와, 상대 펄, 상대도 풀했다, 씨.
자주 버섯커 같은데?
어, 자중 개세요.
버섯커, 버섯커.
오!
어,
되겠다. 버, 버프 받고 나도 버프 써야겠다. 씨. 버프 받고 버서커 쓸 예정. 벽, 벽산.
재밌겠다.
현자 카페가 사갔어.
잠깐, 잠깐.
내가 훅 하려고 했더니.
버서커 온, 버서커 온.
네. 이거, 이거, 도, 이거 도, 도청
버서커 온.
또 버서커 온이요.
지켜야 돼요. 도청 지켜야 돼.
맞아.
나이스, 도둑님.
열두 시 많다, 애들.
벽산 아홉 시.
안 돼!
어디, 어디, 어디. 아, 죽었네. 아이고.
아니, 왜 다 뒤에만 있어?
<laughs> 아니, 이거 들어가야
<laughs> 이거, 씨, 씨, 내가 몰빵 맞아.
<laughs> 또 가운데, 가운데.
홀자리는 띄워주고 있음, 계속. 그러고 죽고 있음.
벽산 가운데, 벽산 가운데.
일단 보는 중. 어, 이거 지, 질이 답도 없네.
어, 팰리스가 원래 저기 길드였나?
로얄.
아, 그래? 빠르고. 벽산 여섯 시. 벽산 바로 앞에. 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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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동이.
아, 최재석 자리 좀 옮겨라. 자꾸 듣네.
벽산 열두 시. 중앙 열두 시.
아, 이거 뭐야.
벽산
벽산 여기 있다. 벽산 여섯 시 쪽에 있다. 벽산 여섯 시 쪽에 있다. 벽산 가운데, 벽산 가운데, 벽산 가운데.
벽산 보는 중, 벽산 보는 중.
기둥만 하는 도 열두 시.
아, 이거 이별, 이별이 씨, 우리 다 그냥 프리딜하고 있다, 씨.
응.
나이스, 도둥이. 어, 좋아. 오, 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더 있어요, 있어? 몇 시, 몇 시?
아,
아, 코레스, 씨, 오, 좆됐.
아홉 시, 아홉 시에는 아홉 시 많아.
벽산 말고는 괜찮은데? 버틸만한데?
어, 벽산 말고는 할만한.
뭐야, 이거.
벽산 여기 있다. 벽산 여, 여섯 시 쪽에 있다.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들어와, 여기 들어와. 일 들어왔어, 일 들어왔어.
재석이 자리 좀 옮겨.
나는 내가 잡을 수 있는 사람만 잡는다.
재석이. 음.
어, 콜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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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했다. 콜자리 뗐어. 콜자리 뗐어. 내가 콜자리 뗐어.
나이스, 나이스. 메시, 메시, 메시.
셋이, 셋이, 셋이.
세 시, 세 시, 오케이. 벽산, 벽산, 가운데 아홉 시, 가운데 아홉 시 쪽.
가라, 이구노.
<laughs> 이구모. 이구모가 누구야?
벽산, 벽산. 어우, 나 죽었다.
와, 씨, 이거 뭐야. 오.
어우, 나 죽었다. 씨. 아, 오케이.
열두 마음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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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두 마음마. 아이,
콜자리 뗐어, 콜자리 뗐어요, 콜자리 뗐어요. 여섯 시, 여섯 시, 여섯 시, 여섯 시.
속박 그거, 반, 그거예요? 범위기예요? 아, 와, 씨.
벌써 따라왔다, 거의.
열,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
마음마 아홉. 벽산 한 시, 벽산 한 시.
한 시?
한 시 통과.
콜.
어, 세 시 콜, 쟤네 세 시 콜.
어디 콜이야, 어디 콜.
쟤네 세 시 콜.
어, 콜자리 뗐어요.
나이스.
벽산 열두 시.
쟤네 세 시 많음, 세 시 많음. 벽산 열두 시, 벽산 열두 시.
열두 시 혼자. 한 시 혼자, 한 시 혼자.
확인, 뗐어요. 콜자리 뗐어요.
한 시, 한 시, 한 시. 아, 한 시.
여기, 확인.
한 시 벽산, 한 시 벽산.
벽산 치는 중, 벽산 치는 중.
뭐냐?
안 돼.
다 다골 맞아, 벽산 쳐줘!
치고 있어.
벽산 중앙, 벽산 중앙. 어, 너무.
아이고, 좀 녹는다. 애들 세 시 많다, 세 시 많음.
어, 나이스, 나이스. 속박만. 엄청 좋은데요?
헬프리즈? 헬프리즈?
벽산, 벽산 열두 시, 벽산 열두 시.
타겟이잖아, 근데. 그 주위에 있어야 되지 않나? 붙어 있어야 되지.
가족이 나 쫓아다닌다, 중앙.
다시.
세 시, 세 시, 세 시 많음, 세 시 많음.
한, 열한, 한 시, 한 시. 세 시. 한 시 벽산, 한 시 벽산, 한 시 벽산. 세 시 벽산.
어, 벽산, 벽산 있다. 벽산 속박이다.
네, 가지마.
야, 이건 진짜 사제들이 있으니까, 씨.
아하.
벽사 다친다. 어, 씨, 한 턴은 못 버티네. 아. 뛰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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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었어. 뛰었어, 뛰었어.
아씨, 아, 왜 이렇게 아파, 이씨.
벽산 여기 있다.
벽산, 잡았어.
어, 콜 한 번만.
아,
근데 다 어디 감?
정말
다 어디 갔어?
바로 벽산 있어.
어, 벽산이요?
카페, 또 카페.
카페, 벽산, 씨.
카페.
아.
뒤로 간다.
망으로 모셨습니다. 와, 씨, 바로 우리 앞에 딱 걸었는데? 야, 진짜. 무양상어, 무양상어.
열두 시, 열두 시. 마응마. 열두 시 마응마. 열두 시 마응마.
아, 마음아 못 쳐, 마음아 못 쳐. 마음아는 마딜 쳐야 돼.
마응마, 나 마딜인데.
<laughs> 이러다 다 죽어.
아, 나 씨, 흑마 미친.
무적, 무적기 터져가지고.
여섯 시, 여섯 시 많아요?
어, 맞다. 무적기 안 꼈네. 에?
에? 에?
아, 에?
네? <laughs>
무적기 안, 에?
<laughs>
일곱 시 벽산.
벽산, 벽산. 벽산 아홉 시 쪽. 야, 서로 못 죽인다, 서로 못 죽여.
아니,
요정님도 엄청 잘 버티는데? 아, 이거 죽었네? <laughs> 말하자마자 죽었네?
아,
<laughs>
어, 데스노트요.
셋이 많음.
여섯 시, 여섯 시, 여섯 시 많아요, 여섯 시. 나이스.
법산 일곱 시 쪽. 중앙 일곱 시 쪽. 예?
어, 콜했어, 콜했다, 콜했다, 콜했다.
골, 골짜기 깼어, 골짜기 깼어, 골짜기 깼어, 골짜기 깼어.
아, 이거 형상이 그, 프리딜, 어, 나이스, 프리딜, 나이스.
아, 까비.
셋이 많다, 셋이 많다.
깼어요, 깼어요.
열보다가 열두 시. 열두 시 혼자, 열두 시 혼자.
벽산 깼어요, 벽산한테 깼어. 아, 콜, 콜, 콜.
어, 벽, 어, 어, 콜.
아,
기절, 단체 기절, 단체 기절, 단체 기절, 단체 기절.
깼어, 콜짜리 깼어, 콜짜리 깼어. 어, 콜짜리 깼어.
야, 좋다, 이거.
오, 씨.